사울은 자기가 전쟁에 승리하고 싶긴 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의 인정을 받기를 원했어요. 그러니까 승리 자체를 목적으로 두고 있는 거예요. 그냥 백성들에게 내가 인정을 받으려고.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이기기 위해서 야, 동기부여를 해야겠다. 니네 다 못 먹어. 전쟁하는 동안 아무것도 못 먹는다. 그러니까 신경 오로지 승리를 위해서만 일해라 하면서 막 강하게 이제 엄중하게 맹세를 시킨 거예요. 근데 그건 진정한 백성을 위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도 아니고요, 그거는. 근데 일단 맹세를 시켰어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 자신의 맹세로 인해서 누가 죽게 생겼냐면 사랑하는 아들 요나단이 죽게 생긴 거예요. 가장 그 사울 가문에서 가장 훌륭한 사람이 요나단입니다. 가장 훌륭한 사람. 근데 그 걔가 이제 그 아들이 죽게 생긴 거예요. 근데 그거를 하나님이 어떻게 백성들로 하여금 또다시 그, 그 맹세보다, 그 헛된 맹세보다 더 진실하고 강력한 맹세를 다 하게 하심으로써, 다 거부하게 함으로써 살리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백성들의 마음을 감동시켜서 그보다 더 진실하고 강력한 맹세를 시켜버리니까 덮어버려요. 그래가지고 이제 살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 어, 사무엘상의 한 여인이 소원 기도해서 받은 아들이 누구예요? 사무엘이잖아요. 그죠? 알죠? 한나가 소원 기도했잖아요. 이 아들을 내가 드리겠다고. 아들을 주시면 내가 평생에 그를 드리겠다고 했잖아요. 이런 놀라운 소원 기도. 소원 기도의 중요성도 물론 말씀을 드렸죠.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게 기도하면서 진실하게 그렇게 기도 소원하는 거는 괜찮습니다. 하나님이 또 들으시고 축복하시는데, 근데 이거는 기도하고는 하는 그런 내용이 아니에요. 이건 자기 영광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자기 영광. 자기, 자기가 승리해서 백성들이 더, 어, 이렇게 자, 우러러 보고, 그래서 사울은 항상 전쟁에 승리하면 나중에 이제 기념비를 세웁니다. 기념비 세우고 막 그래요. 자기 이름에 더 관심이 많아요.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 더 나갑니다. 더 나, 막, 막 나가면서 십오 장 가면 뭐 기념비 세우고 난리를 칩니다. 그러니까 이게 관심이 자기 이름에 있어요. 사, 사울은. 그럼 자기 아들이 죽는데도 막 반드시 죽으리라 이렇게 말하잖아요. 꿀 한번 찍은 거 가지고. 예. 본인이 어리석은 맹세한 거는 생각하지 않고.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왕을 이렇게 달라고 해서 기도해서 왕을 딱 이렇게 세웠는데 왕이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니까 어때요? 굉장히 괴로움이죠? 어렵죠? 쉽지 않습니다. 예, 쉽지 않은 거예요. 우리나라 옛말에 이런 말이 있어요. 빈대 잡으려다가 초가삼간 태운다. 전쟁에 막 동기부여를 하려고 강하게 맹세를 시켰더니 결국 백성들이 양과 소를 잡아다가 뭐에 피채 먹었잖아요. 피채. 율법을 더 범하게 만든 거예요. 이게 바로 어리석은 왕의 그런, 어, 어떤 그런 과정이에요. 이런 거. 예. 빈대 잡으려다가 초가삼간을 태우는 거죠. 그리고 자기 아들까지 죽게 만드는.
어, 그러나 이 전쟁 가운데서 유일하게 하나님이 함께 하신 사람이 있으니 요나단입니다. 요나단. 하나님 앞에서 구, 여호와의 구원하심은 사람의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다라는 놀라운 말을 했는데, 이 말을 그대로 어, 나중에 다윗이 합니다. 다윗. 이거 믿음의 고백이거든요, 이게. 그래서 다윗이 또 요나단을 그 존경하고 사랑했습니다. 나중에. 요나단이 나이가 더 많았던 걸로 제가 볼 때는 보여요. 그래서 그 요나단이 하나님을 의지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대목에서 하나님이 이 요나단과 함께 하신 거예요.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은. 정작 자신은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사무엘상 십삼 장에 보면 정작 사울왕은 자신은 순종하지 않았어요. 그러면서도 백성에게는 무리한 걸 요구하면서 그렇게 에, 막 어리석은 맹세를 시켜버리니까, 이거는 참 어떤 걸 배울 수 있냐면, 인간이라는 것은 어떤 사, 사람이, 어, 어떤 사람이 왕이 된다 하더라도 어, 인간은 하나님을 대신할 수는 없어요. 인간은 다 죄와 어리석음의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남편이 가장이에요. 여러분들도 남편이 완전한 건 아니에요. 아무리 뭐 훌륭한, 뭐 우리가 볼 때 진짜 훌륭한 것 같죠? 그 남편과 함께 살아보면 그가 부족한 게 많다는 걸 알게 됩니다. 이거는 죄 아래 있는 인간의 모습에서는 다 똑같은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불순종해라 이런 뜻이 아닙니다. 제가 말하는 건. 즉 인간이 전적으로 주권을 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즉 진정한 왕은 하나님이시다는 걸 우리가 여기서 배우는 거예요. 진정한 왕권과 주권은 하나님에게 있는 거예요. 인간은 이렇게 어리석어요, 이게. 여러분들. 사울의 모습은요, 모든 인간이 가지고 있는 죄의 모습과도 같은 거예요. 이거는 남의 얘기는 아니에요. 우리가 왕이 돼도 그럴 거예요. 우리가 <laughs> 왕이 돼도 그런 어리석음을 보이게 될 거라는 거죠. 좀 맹세에 대해서 한마디 더 하겠습니다. 맹세에서 주님이 마태복음 오 장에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마태복음 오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 맹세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어, 너희가 헛맹세를 하지 말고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고 들었으나, 그러나 이제는 도무지 맹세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맹세하지 말라고 하는 이유는 왜 그러냐면, 이제 우리의 그 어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이제는 어, 무엇이 옳다, 옳다, 무엇이 아니다, 아니다 이렇게만 말해야지, 뭐 맹세하면서 막 내가 반드시 옳다, 그리고 내 말을 지키지 않으면 너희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이런 식으로 뭔가를 판결을 내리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 절대적인 판결을 우리는 내릴 수가 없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판단을 할 수 있죠. 어느 정도 판단하고 이해는 할 수 있죠. 하지만 그냥 생각 속에서만 해야지, 그리고 생, 어, 말할 때는 옳다, 저건 옳다, 아, 아니다, 저건 그런 거다, 이렇게만 얘기해야지, 뭐 맹세시키면서 너는 절대로 이제 너는 뭐 안 돼, 너는 절대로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막 완전한 영원한 판결을 내리려고 하면 안 됩니다. 그건 이제 교만한 거죠. 그래서 맹세를 그와 같은 걸로 이제 주님 말씀하세요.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서 물론 소원 기도를 할 수 있어요. 기도하면서 진짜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한다면 그렇게도 한번 해볼 수 있습니다. 예, 하지만 우리가 너무 쉽게 예, 이렇게 막 맹세를 막 발설해서는 안 됩니다. 예, 여러분들 예, 이 마태복음에 나타난 이 주님의 말씀으로 좀 더 소화를 하시고요. 어, 그래서 인간의 그 죄가 어, 이 사울의 모습과 같이 인간의 죄는 항상 이게 사람을 어리석게 만드는 거예요. 인간의 자기 꾀와 죄는 결국은 인간을 어리석게 만듭니다. 이제 우리가 정직한 마음으로 우리 자신을 또 돌아본다면 그 사울의 그 모순처럼 우리도 얼마나 때로는 이율배반적으로 또 자기 모순 가운데 살아가는지를 또 관찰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타인에 대해서는 굉장히 엄격하고 자기에 대해서는 관대한 우리 자신들을 보게 되고, 또 자녀에게는 이렇게 말하면서 자신은 그렇게 행하지 않는 것, 이런 게 있을 수 있단 말이죠. 그리고 어, 뭐 직장 그 뭐, 어, 부하 직원들한테는 막 이렇게 말하면서 본인은 또 행하지 않는 그런 모습, 이율배반적인, 또, 또 위선적인, 또 외식하는 모습, 이런 것들이 이 세상에는 많이 있는 거죠. 뭐 내로남불이라고 말할 수도 있는 거고요. 요즘에는 이제 그게 막 그런 모습이 이제 정치적인 그런 사람들 속에서도 많이 보이긴 하는데, 이게 신앙의 모습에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바리새인들이 그런 모습을 많이 보였습니다. 외적으로는 막 그럴듯하게 이제 꾸미는데 속은 그게 아니죠. 그래서 이제 이걸 주님은 가장 그 굉장히 격렬하게 그걸 그들의 그 잘못된 모습을 탓하시고 굉장히 지적을 많이 하셨습니다. 우리가 계속 우리 자신을 돌아볼 때 그런 모습이 끼지 않도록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들을 바라볼 때도 아, 우리의 신앙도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서지 않으면요, 우리를 자신을 절대화시켜가지고 어, 또 그렇게 이제 다른 사람을 막 굉장히 힘들게 할 수도 있습니다. 예, 목사도 그렇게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 목사가 자기는 행하지 않으면서 다른 사람에게 막 무거운 짐을 지게 하거나 이, 이런 것도 어, 사울과 똑같은 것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우리가 또 가장으로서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어, 참 이 대목을 보면서 아, 가정이든 교회든 진정한 그 주인이 누구신가, 진정한 왕이 누구신가, 항상 주님이라는 것을 잊지 말고 우리가 겸비하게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아, 이게 옳다, 이게 아니다, 이런 관점에서만 인도를 해야 되는 거지, 막 이렇게 막 쬐서는 안 된다는 거죠. 막 마치 막 이거 안 지키면 막 다 죽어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은 굉장히 이렇게 모순된 그런 지점이 드러나게 된다는 거죠. 자, 우리는 이제 전체 전반적으로 이걸 보고 있는 거예요. 왕을 구했는데 그 왕이 참, 어, 그들의 그 갈망에, 그들의 또 열망에 합당하지 않는 모습을 보이게 되는 거예요. 결국 그래서 이게 이제, 예, 왕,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버림을 받게 됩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왕이 어떤 사람인지를 잠깐 보여줘요. 다윗이. 그렇다고 자의 다윗이 뭐 죄가 없느냐 그게 아니고 왕이 된 후에도 죄를 졌죠. 예. 크게 죄를 뭐 크게는 두 개를 졌습니다. 크게 아주 뭐 엄청난 죄를 졌죠. 여하튼 이제 우리가 그런 걸 배울 수가 있는 거죠. 아, 주님이 통치하시는 삶에 진정한 아, 어떤 자유함이 있는 것이고, 주님이 우리를 말씀으로 인도할 때 우리가 겸비한 태도를 가질 때 나와 어, 구성원이 예, 그렇게 어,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구나. 그래서 주님의 도우심과 은혜가 필요하다는 그 대목을 우리가 깊이 여기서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는 완전한 어떤 인도를 할 수가 없어요. 예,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 가장도 마찬가지고 주님의 은혜와 도우심과 함께 하심을 통해서만이 우리가 든든히 설 수 있다라는 걸 이 시간 좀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또 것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구하는 겸비한, 겸손한 그런 신앙인으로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